가벼운데다 수납력까지 여행 캐리어 추천. 이 캐리어 다기능 여행 가방은 진정한 여행 필수품입니다. 현대적인 디자인과 알루미늄 프레임으로 내구성이 뛰어나며 이십팔 인치의 넉넉한 수납 공간은 여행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 유에스비 충전 포트는 이동 중에도 스마트폰을 충전할 수 있어 언제 어디서나 연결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브레이크 휠은 부드러운 이동을 가능하게 하여 공항에서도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가벼운 무게 덕분에 짐도 쉽게 들 수 있고 다양한 색상 옵션으로 스타일링까지 완벽하게. 이 캐리어는 당신의 다음 여행에서 없어서는 안 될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알루미늄 프레임 롤링 수화물 여행 가방은 여행의 동반자로 완벽합니다. 가벼운 알루미늄 프레임 덕분에 내구성이 뛰어나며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으로 어떤 환경에서도 돋보입니다. 이십 인치, 이십이 인치, 이십육 인치의 다양한 사이즈로 필요에 맞게 선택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스피너 캐스터로 부드러운 이동이 가능하고 안전한 잠금 장치가 있어 소중한 짐을 안심하고 보관할 수 있습니다. 유니섹스 디자인으로 남녀 모두에게 어울리며 여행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아이템입니다. 이 가방과 함께라면 여행이 더욱 즐거워질 것입니다. 이 백 퍼센트 알루미늄 마그네슘 합금 여행 가방은 스타일과 기능성을 완벽하게 겸비한 제품입니다. 가벼운 무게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하며 여행 시 필요한 모든 것을 수납할 수 있는 넉넉한 공간이 매력적입니다. 롤링 수화물 디자인 덕분에 이동이 편리해 비즈니스 출장이나 휴가 여행에 최적입니다. 세련된 외관은 어떤 장소에서도 시선을 사로잡으며 기내 수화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이 가방 하나면 모든 여행이 더욱 특별해질 것입니다. 고급스러운 선택을 원하신다면 이 제품을 적극 추천드립니다.